할렐루야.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11장 1절 이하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요. 제자들을 부르셔서 이제 가서 귀신을 쫓아. 네, 그럽니다. 그리고 병을 고쳐. 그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자들을 다 각처로 둘씩 보내서 가서 귀신 쫓아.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위험이 있지. 위험이 있어. 할렐루야. 위험하다는 게 아니라 위험이 있어. 할렐루야. 그래서 예, 그 말씀을 탁 받아서 야, 귀신 쫓으라고 그러니까 신이 나요, 안 나요?
신이 납니다.
신집사님 신나요, 안 나요? 신나. 귀신 쫓으라면 신나는 거야. 할렐루야. 근데 신나다가 죽으니까 다 돌아와서 귀신 나가는 거로 기뻐하지 마라. 틀림없이 말했어요. 기뻐하지 마라. 아멘. 병 고치는 거로 기뻐하지 마라. 틀림없이 그랬어요. 그 기쁨에 취해가지고 일이 일한테 먹혀버린다 이 말이야. 참 무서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더 능력 받으세요. 기도 훈련 받으세요. 섬기는 법을 더 배우세요. 주님의 전을 더 돌보세요. 기도 더 하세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그 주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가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이면 사람 속에 있던 귀신이 나가고
아멘.
질병이 떠나가고 죽은 자가 살아나다이다.
아멘. 아멘.
그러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럼 이 시간에도 영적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야 돼요? 죽어 있어야 돼요?
살아나야 됩니다.
기쁨이 회복이 돼야 돼요.
아멘.
살아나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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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받고 이 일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정리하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 교회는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네.
예. 주가 세우신 교회는 반드시 사단, 마귀, 귀신이 떠나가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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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까?
아멘.
왜요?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세우고 가서 첫 번째 하는 일이 뭡니까? 내가 귀신을 멸하려고 왔어.
아멘.
가서 타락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피로 사시기로 결정된 백성들, 생명책에 기록된 백성들을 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해라.
아멘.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인데,
아멘.
믿겠다고 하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인데,
아멘.
교만, 욕심, 음란, 미움, 이런 귀신들이 떠나갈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떠나갈 것이다.
아멘.
지금도 여러분들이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그러면 지금 떠나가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떠나갈 것이다 했으면은 나는 믿네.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이 다 시돈과 두로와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들을 다 고쳤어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에 가서 얼마나 아니 사람 속에서 생전 알지도 못했어. 귀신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듣지도 보지도 못하고 그냥 듣기는 했어도 귀신이 실제로 있었는데 보니까 야고보서 4장 말씀처럼 시기, 원망, 다툼, 불평 이런 것이 있는 것은 다 귀신의 것이네.
아멘.
그래서 그 사람을 붙잡고 혈기 있는 사람에게는 혈기 귀신아 나가 그랬더니 성질을 내면서 나가대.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니 귀신의 실체가 예수의 이름으로 막 드러나는 거야.
아멘.
막 얼마나 기쁜지. 그리고 사람이 변화를 받아.
아멘.
귀신이 달달달달달달 떨고 나갈게. 아이고 잘못했어요. 잘못 들었어요. 이제 나갈게. 제발 나갈게. 살려줘. 막 그런단 말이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너무나 야, 이런 우리가 이런 걸 모르고 살았구나. 이런 걸 모르고 살았구나.
아멘.
삐지는 귀신도 나가네.
아멘.
불평하는 귀신도 나가네.
아멘.
교만하는 귀신도 나가네.
아멘.
잔소리하는 귀신도 나가네.
아멘.
고집부리는 귀신도 나가네.
아멘.
사람이 이런 것이 없어져 버리네.
아멘.
그러니까 기뻐가지고 예수님, 주님의 이름이면은 귀신들이 아이고 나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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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발 나갈게 그리고 항복하더이다.
아멘.
그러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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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교회는 이런 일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됩니다.
요것만 가지고 안 되는 거야. 교회는 큰일 납니다. 왜? 마지막 때는 그들이 귀신의 영들이 미혹하는 영들이 이적과 표적을 나타낸다고 그랬으니까. 네. 그래서 마귀만 쫓고 병만 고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네, 떠나가고 예, 병이 치료되며 또 문제가 해결되며 교회는요 회개가 있어야 돼. 회개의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으실 축복합니다. 그리고 용서가 있어야 돼, 교회는. 아멘. 그리고 사랑이 있어야 돼. 사랑. 사랑. 할렐루야.
아멘.
사랑이 있어야 되고 또 이제 중요하지요. 예언하고 환상보고 꿈꾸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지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되려면은요, 기도를 많이 해야 돼. 기도. 성령을 충분히 받아야 돼. 말씀을 많이 봐야 돼. 할렐루야. 많이 봐야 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더운데도 기도해야 됩니다. 이 더운데도 말씀을 봐야 됩니다. 말씀하면은 들었으면은 움직여야 돼. 더운데도 움직여야 돼. 추워도 움직여야 돼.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움직여야 돼. 할렐루야. 자, 교회는 무슨 역사가 있어야 된다?
마귀 귀신이 떠나가야 된다.
사탄 마귀 귀신이 떠나가고, 아멘. 질병이 치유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며 모든 문제가 해결돼. 교회는 해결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난번에 봄인가 홍주영 전도사님 아들이 왔었지요. 네, 보안사 다니지요. 그런데 제가 그 사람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명령한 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그죠? 그런데 홍정 도사님이 그 아이에 대해서 이렇다고 해야 됩니다. 이렇답니다. 지금 전부 해고된답니다. 어? 집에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어? 예, 시험을 봐야 된다는데 시험이 너무 힘들어서 다 합격하는 사람이 없고 너무 힘들어서 안 본답니다. 지난번에 그랬어요.
네.
여러분 들려주세요. 자, 그런데 그때마다 전도사님이 목사님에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목사님에게 이렇답니다, 저렇답니다, 해고될 것 같습니다, 정리됩니다. 너는 걱정하지 말라고 해라.
아멘.
아멘?
아멘.
예. 집이 있어야 되면 너는 걱정하지 말라고 해라.
아멘.
그랬는데 그거 다 역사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역사하셨습니다.
가는 데마다 인정을 받아.
아멘.
근데 이번에는 최종적으로 정치가 바뀌면서 이번에 보안사가 다 축소해야 되는데 자기도 이제 그만둘 준비를 한대요. 너는 그만둘 준비하지 말아라.
아멘.
아멘?
아멘.
그랬는데 그걸 엄마가 하는 말을 믿어줬어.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놀랍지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기도를 했겠지 이제. 교회 안 나갈 때부터 어머니 믿음으로 역사를 해줬어요.
아멘.
근데 여기 홍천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만둘 준비를 해야 될 사람이 너는 그만둘 일이 없다라고 전해라 그랬더니 그걸 전했는데 서울 보안대 본사로 들어가 버렸대요.
아멘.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야, 너는 누구 백으로 왔냐 그러더랬잖아요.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너는 누구의 백으로 여기 왔냐? 여기는 아무나 온 것이 아니다.
아멘.
근데 또 멋있는 그냥 예? 멋있는 또 아파트까지 또 응? 정부에서 줘가지고 그렇게 왔대요.
아멘.
그런데 이제 진급을 해야 되는데 자기는 할 수가 없어서 이제 낙심하고 있다고 그래요.
아멘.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즉시로. 그때 왔을 때 너 시험 봐라.
아멘.
시험 봐라.
아멘.
자기는 어머니 통해서 자신이 없어서 지금 뭐 별 마음이 없다고 그런다 그래서 너 시험 보라고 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시험을 보라고 했더니 합격이 됐대요.
할렐루야.
합격이 됐대요. 진급을 하는 거야.
아멘.
자, 그런데 이게 끝이냐? 끝이 아니야.
아멘.
그래서 저는요, 하나님이 그 아이에 대한 계획을 알고 있어. 지난번에 말했죠. 이분의 계획, 저분의 계획 제가 다 알고 있다고 그랬죠.
아멘.
모르면 어떻게 양육을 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기쁘신 대로 이런 계획, 이 사람은 기뻐하지 않는 그대로 그런 계획, 이게 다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럼 뭘 말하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자리를 옮겨 앉으라는 거야.
아멘.
저렇게 역사하시도록 믿어달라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을 제가 살짝살짝 들었어요. 지난번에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시험을 보러 갔는데 자기가 보고 싶은 그 시험에는 사람이 없더래요. 그 하나님께서 그쪽에는 사람이 못 가도록 해버린 거예요. 그 사람 실력을 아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 소리 듣는 순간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아멘.
이번에 됐습니다. 내가 미리 예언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그렇게 시험을 보라고 했으니까 시험을 보라고 하시니까 붙게 하시지 않겠느냐.
아멘.
근데 감사한 거는 그 아이는 목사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대로 움직여줘.
아멘.
왜? 어머니가 영적으로 하는 말씀마다 되니까 믿어주는 거야.
아멘.
그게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한 말씀이고 그 위로 찾아 올라가면 예수 그리스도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매사에 하라고 하시는 일이 쉽다 어렵다? 어렵다. 홍해바다 들어가는 게 쉽다 어렵다? 밀가루 가져오는 게 쉽다 어렵다? 요단강물 거는 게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런데 그 아이는 그게 재미있어.
아멘.
멋있지요?
아멘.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이 그 말씀이야.
아멘.
여러분들이 무슨 말씀을 드리든지 간에 그 말씀이 재밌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러면은 아유 난 못해. 난 생각 좀 해보고요. 이 뭐 다양합니다. 다양해. 여기 다 다양해. 그러나 찍소리도 않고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이런 분도 계시단 말이야. 이런 분들은 이미 그 안식에 들어갔다고 말씀하잖아요.
아멘.
이미 안식에 들어갔다니까요.
아멘.
이미 안식에 들어갔다니까. 그래. 네. 누가?
내가.
이런 분들은 이미 안식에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성경에 할렐루야. 그런데 이래서 안 되고요. 저래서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기도 좀 해보고요. 생각 좀 해보고. 아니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기도 좀 해본대요. 그럼 누가 응답할까? 안 믿는 거야. 안 믿는 거야. 그러나 그 친구는 처음에 딱 듣는 순간은 엄마 나 그거 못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믿음이면 해요.
아멘.
그러면은 자 엄마 나 그거 못해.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게 틀림없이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아, 알겠습니다. 용기를 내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가지고 딱 그치고 한다고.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죽어야 산다. 누가? 내 이론이. 아멘? 내가 죽어야 된다니까. 내 상생이 죽어야 된다니까. 그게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 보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자, 그게 뭡니까? 예언하는 거예요. 예언은 뭡니까? 그가 이렇게 된다는 걸 제가 그랬어요. 그는 군에서 마치라. 군복무로 마치 다, 예, 노년까지 다 준비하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아멘.
참 편하지요. 감사하지요.
아멘.
할렐루야.
네.
그게 다 어머니의 순종.
아멘.
우리 홍전도사님의 순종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순종하시면 고맙겠어요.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교회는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주라는 거예요. 해결해 주라는 거예요.
아멘.
해결해 주라는 거예요. 또 제가 이렇게 설교했다고 너 무슨 저기 있을 거라고 연락하면 안 됩니다. 그거 보고 사단 역사라는 거야. 그거 보고 미리 겁주는 거. 그게 마귀 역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는 것은 은밀하게 하는 거예요. 마귀로 틈을 주지 말아라. 할렐루야. 그 홍전도사님한테도 이야기 안 합니다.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여러분들에게 모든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것이 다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그래서 그 순서에 입각해서 질서에 입각해서 예, 여러분들을 양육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아주 그냥 정말 어? 예, 만지면 터질까, 어? 늑대가 물어갈까, 아주 그냥 그렇게 양육을 하고 있는데 정작 당사자들은 그걸 몰라요. 목사님 땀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막 그럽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은 다 축복의 자녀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축복받을 기회를 하나님은 다 지금 주고 계셨어요. 아멘.